아까는 체육대회 뒷풀이. 지랄이다. 이거 뭐냐 이거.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. 김정원의 자켓.
내 자켓? 어, 여긴 한데.
야, 여기 강산이잖아 여기도.
강산이라며! 아니, 씨발, 강산이라며!
야, 개빡쳤어 얘.
강산이라며, 씨발!
야, 공원이라고 안 들렸지?
이 새끼! 진짜!
에, 못 들었지?
님이!
야, 너도 같이 들었잖아.
야, 씨발, 니가 스피커폰을 안 하는데 어떻게 들어? 니가 스피커폰으로 안 하는데 어떻게 들어, 이년아!
스피커폰이었어.
이 새끼가 강산이, 강산이라며.
아니, 야, 그거 처음에 말했던 스피커폰이었어. 너랑 같이 들었어.
아니, 스피커가 아닌데 내가 못 들었어. 그래서 니가 강산, 야, 강산이래, 강산.
아니, 스피커였어.
네 얼굴, 내 얼굴, 씨발 와.
세기를 막아버리네, 이거를.
아, 나 찍어, 그러면.
여기 좀 이상한 사람들 모인 것 같아.
아.
왜 나만 정상이냐?
어, 나 다 사람 중이야.
야, 너 정상이냐?
너 매너하잖아.
말라고 마.
매너라야. 조용히 해.
제가 왜 매너해요?
야, 매너라, 니 페이지 뭘.
야!
방금 딱 보면 대단한데 이거?
김준철 전화번호.
아, 뭐야? 안 돼!
야, 저 편집해라.
저거 저거 가려야지 그냥.
아, 왜 가려? 야, 이렇게 편집점을 찍어. 야, 야, 혼자 조용히 해.
야, 공부만 할 것 같아. 공부만 할 것 같아. 야, 공부인데 완전?
너드, 너드, 너드.
완전 공부할 것 같아.
어, 야, 진짜, 야, 존나, 그, 헬스턴 애가 아님?
맞아.
공부만 하고, 야, 밥 안 먹어가지고 개 마른 듯.
그냥 아저씨.
대학 교수 같은 교수.
<laughs>
대학원생.
야, 딱 그 느낌. 대학 가면
어, 학생.
이렇게 나 또.
개찐따다. 찐따같이 생긴.
원래 진짜 일 인 일 회.
찐따가 돼. 이게 또 뭐, 씨발 뭐네요?
뭐네요,
뭐세요, 님은?
그 세계 엑스알
아까 미끄럼지 치다가 나.
그 만화책 엑스알 부서졌어.
오!
야, 증거, 증거 왔어. 코찔르라.
잠깐만, 잘못 본 것 같아.
아하.
야, 야, 고개 숙여 바보.
안 좋아. 뭐가 있었던 것 같아.
야, 쟤네, 야! 야!
야, 뭐해, 빨리 와.
야, 다 찍어놨어. 분량 뽑아야 돼. 분량 안 뽑으면 분량이 없어.
실제로 그분의 그분의 야, 야, 형준이도 하고 싶대.
분량 뽑게 해야 돼. 근데 이렇게 하고 나
다이어트 좀 해라.
하면
여러분은 어떤 분을 뽑으실 건가요?
야.
여러분, 오메이비 하세요, 오메이비.
오, 야, 오! 어, 여기 누구세요?
제 오메이비입니다.
어, 어, 혹시 고르시지 않으세요?
안녕, 유튜브 친구들. 와, 씨발, 와.
이 새끼 뭐노?
제가 말했습니다. 저는 안 했어요.
아니, 미친.
니가 도티야?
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거예요.
미친 거 아니고 저거.
진짜 목소리.
마인크래프트 무료로 까는 법.
야, 목소리 봐라.
야, 똑같다 어머니랑.
야, 목소리 진짜 도티인데?
로벅스 구만 칠천구백구십 개 얻는 법. 여기 밑에 링크 있으니까 빨리 들어가서 도테라 가세요 빨리.
어. 야, 저거 저 반에다 붙여라.
야, 너 남자 봤어, 여자 봤어? 솔직히 말해. 남자야, 맞아. 오, 야, 남자 봤어, 나도 봤어.
어?
여자 맞다고 이 새끼.
이 단, 이 단계 삼억 이상일걸?
이거 아니라고 해.
아, 참치가 아니야, 우리?
등치 차이 봐라.
<laughs> 야, 등치 차이 말하는 너무한 거 아니냐?
차이 봐라.
미친.
왜 소해?
야, 얘네가 약간 갑자기 이상한 사람 됐어.
이 거의 남자가 왜 소해? 아, 야, 야, 야. 어, 어디서 고생했네?
야, 가능할지도?
할만할지도?
<laughs> 아, 미친.
얘는 가능.
어.
나 살짝 사탕 빨고 키 좀 낮추면 되잖아.
야, 준철이가 세 명? 생각보다 더한 것 같은데. 우리 되게 조합이 이상하다.
존나 이상해.
야, 너무. 너랑 뭐해? 야, 저거 되게 밀고 튕기지 않으셨어, 지금? 지금 약간 호 밀면.
저거 잘못, 잘못 떨어지면 큰일 난다.
밀리면 안 된다.
잘못, 얘 저거 잘못 떨어지면 큰일 난다.